시편 101편 다윗의 시가. 제가 충성스러운 사랑과 공의를 노래하겠습니다. 오 여호와여, 당신에게 찬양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제가 나무랄 데 없이 슬기롭게 행하겠습니다. 당신은 언제 제게 오실 것입니까? 제가 집안에서 마음의 충절로 걷겠습니다. 무가치한 것은 어느 것도 제 눈앞에 두지 않겠습니다. 제가 옳은 것에서 빗나가는 자들의 행위를 미워하니 저는 그런 자들과 상대하지 않겠습니다. 구부러진 마음이 제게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 저는 악한 것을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이웃을 은밀히 중상하는 자는 제가 잠잠하게 하고 거만한 눈과 오만한 마음을 가진 자는 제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땅에 충실한 자들을 눈여겨보아 제 곁에 살게 하겠습니다. 나무랄 데 없이 걷는 자가 저를 섬길 것입니다. 속이는 자는 제 집에 살지 못하고 거짓말쟁이도 제 앞에 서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아침마다 땅의 악한 자들을 모두 잠잠해지게 하리니 행악자를 모두 여호와의 도시에서 끊어버리려는 것입니다.